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왜 이혼남은 싱글남보다 연애가 더 잘 될까입니다. 일단 표면적으로는 이혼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좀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만은 패배자 아니면은 실패한 관계 같은 이미지를 쉽게 떠올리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하게도요. 특히 <clears throat> 30대 중후반 이후에 연애 시장에서 와우, 이혼남은 신기하게도 연애가 더 잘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번 영상에서 그 이유를 한번 줄줄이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조금 갸우뚱하실 거예요. 아니, 왜 이혼한 새끼가 싱글 남자보다 연애가 더 잘 되지? 어? 왜 그렇지? 왜 그렇지? 갸우뚱 갸우뚱. 아, 현실은 의외로 그렇습니다. 이혼한 남자들이요, 연애를 더 잘합니다. 아니, 훨씬 더 잘합니다. 더 빨리, 더 쉽게, 그리고 더 진지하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선 이혼남은 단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실전 경험이죠. 실패한 남자지만 실패를 해본 남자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달라요. 제가 자주 인용하는 심리학자죠. 존 고트먼 교수, 40년 이상 5만 쌍 이상의 부부를 연구했습니다. 고트만 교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감정 조율이다. 그런데 미혼 남성들은요, 연애를 하면서도 감정 조율을 못합니다. 왜냐? 해본 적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혼한 놈들은 어떻죠? 싸워봤습니다. 울어도 봤고요. 참아도 봤습니다. 가정을 꾸려봤지요. 일단 무너져도 봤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러한 일련의 경험들, 기억들이 데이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남들은 연애를 할 때 패턴을 알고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던지는 말 한마디에도 어떠한 감정이 오고 갈지, 그리고 어떤 반응이 나올지 감으로 느낀다라는 것이죠. 이건 마치 그 훈련된 개의 후각과 같습니다. 경험은 곧 본능이 됩니다. 이게 말이에요. 이혼한 남자는 연애할 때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절박하지 않다. 왜? 이미 잃어봤으니까. 여기서 심리학과 경제학이 교차합니다. 희소성, 무관심, 안정감. 이것은 결국 높은 매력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혼 남성은 연애를 목표로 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꼭 성공시켜야 해.
이번 아니면 나는 짝짓기 기회가 없어. 이런 욕망이 말과 행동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모든 게 여자에게 다 읽혀지는 것이죠. 여자들은요, 좀 이렇게 아마추어 같은 남자의 말과 행동 아주 아주 기가 막히게 다 읽어냅니다. 술술술술. 응? 특히 의도가 강한 남자의 어떤 말과 행동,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매력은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혼한 사람들은, 이혼남들은 다릅니다. 실패를 겪고 나서 집착과 애착의 차이를 아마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행동이 가볍고 말이 덜 무겁고 그리고 무언가 여백이 느껴집니다. 즉 남자의 여유, 그것을 여자들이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여자의 뇌입니다. 인지심리학에서는 인간의 의사결정에 있어서 경험에 기반한 패턴 인식이 무의식에서 작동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자는 이혼한 남자를 보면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아, 누군가는 이 사람과 결혼까지 갔었다. 일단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누군가는 이 남자와 함께 살 수 있다고 판단했고, 그래서 일정 기간을 함께 했고, 그리고 최소한의 검증을 통과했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물건 살 때 누가 샀는지, 별점은 몇 개인지 그것을 다 보고 삽니다. 그게 바로 사회적 증거라고 하는 것이죠. 이혼남은 그 자체로 적어도 한 번 이상은 검증된 사람, 누구한테? 여자한테 이러한 타이틀을 갖고 있는 셈입니다. 이게 여자의 본능 그 깊은 층을 자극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고장난 남자들은 왜 더 인간적으로 보이는가? 여기서 철학 이야기 조금만 하겠습니다. 문학과 심리학의 교차점에서 하나의 아주 그 보편적인 통찰이 있어요. 완전한 사람보다 상처 입은 사람이 더 신뢰받는다. 왜일까요? 미셸 푸코는 그 파손된 주체의 진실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상처는 권위보다 인간성을 만든다. 이혼이라는 실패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결핍과 책임, 그리고 부조리와 선택이 뒤엉켜 일어난 결과다. 그리고 그 안에 서사가 있다. 이혼남은 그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력적인 것이다. 그 말이죠. 이쯤에서 사회학으로 한번 시선을 조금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의 연애 시장은 이미 전통적인 규범을 벗어났지요.
초혼보다 재혼이 더 감성적입니다. 지금 미디어에서는 재혼이라고 하는 것을 상당히 감성적으로 다루는 조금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위험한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재혼 참 성공하기 어렵죠. 아무튼 초혼보다 재혼이 더 감성적이고 가족보다 연애가 더 현실적입니다. 나이? 그거 별로 중요치 않아요. 그 사람의 스토리가 중요합니다. 결혼한 적 있다라고 하는 사실, 과거에는 결점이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죠? 제가 앞에서 한번 이야기했죠. 경험치입니다. 뭐냐면 이미 그 이혼한 남자애들은 경험치가 쌓여져 있어요. 여기서 조금만 더 쌓이면은 뭘 한다? 레벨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인간적으로서. 더군다나 지금은 삶이 아시겠지만 너무 불확실해졌습니다. 따라서 그 누구도 그 남녀 관계에 대해서 영원할 거다라고 믿지 않아요. 그러면 무엇을 보냐? 이 사람은 남녀 관계에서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그걸 가장 잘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실패를 겪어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혼남은 관계 능력자라고 하는 그 실전 이력서를 늘 들고 다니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연애 시장에 나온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력직이에요. 여러분, 경력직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실무에 투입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혼남들은 그 어떤 여자라도 자기 여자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어정쩡한 싱글 남성보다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함정은 늘 도처에 숨어 있지요. 뭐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보면 그러면 이혼남이 아주 좋네? 이러한 결론을 내릴 거예요. 워워, easy, easy, easy girl. Stop, stop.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적인 경향일 뿐입니다. 모든 이혼한 새끼들이 매력적인 건 아니지요. 단 자신의 어떠한 관계 실패를 곱씹어보고 그리고 그것을 해석할 줄 아는 이혼남만이 방금 뭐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 쭉 한 그러한 매력적인 이혼남에 해당이 됩니다. 자기 반성 없는 그 이혼한 새끼는 그냥 사고 이력 있는 중고차예요. 그것도 아시잖아요. 중고차 사고 이력. 사기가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잘 들으세요. 이 남자는 자신의 이혼을 해석할 줄 아는가. 결국 이것이 그 이혼남의 연애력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이혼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남녀 관계에 대한 일종의 논문 하나를 쓴 거예요. 상처는 수치가 아닙니다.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죠. 데이터예요. 근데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 사람의 다음 관계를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력은 완벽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결핍을 말할 줄 아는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